좀비가 나타났다. 이 좀비가 아닌 좀비가.
네, 좀비가 없습니다. 네, 바로 다음 팀.
야, 나 너 좋아하는 것 같아.
이거 해야 돼요. 근데 얘가 아, 그런 느낌이야.
어, 그런 느낌이야 이게.
수실 가나 염, 냄 이렇게 써 있었어요. 저를 천 명이나 보고 계신다고요? 말도 안 돼. <laughs> 와, 감사합니다. 여러분, 아티스트 컴퍼니 좋아요. 짱이에요. 너무 영혼 없었나? 완전 영혼, 영혼 가득 짱이에요.
<laughs>
너무 추워서 숨었어요. 메리 크리스마스인데 Merry Merry Christmas 아니에요. 너무 추워요.
저는 이렇게 해요. 감독 이렇게 하겠습니다.
저 이렇게 보다.
아, 이게 더 어려워.
아, 진짜요?
어.
저 이렇게 해야지.
아, 엄청 이게.
아, 그래요? 이렇게 하면.
골지 쩌네.
준비요? 뱉어! 빨리 뱉어!
어, 아니, 어, 죄송해요.
예.
어, 어, 어머, 어머.
다른 사람 소개했나요 혹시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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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합니다. 아, 남라는, 아, 저, 아, 죄송해요.
어, 요런 캐릭터인가요, 남나?
아, 여러분 진짜 미안하다. 한 번만 다시 가자. 진짜 미안하다. 너무 나는 좋아. 고 조금 더 뭔가 느낌 있게 잡자 이러면서 저희끼리. 이상 조이현의 브이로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
안녕.